1888년 5월 스페인 왕 펠리페 2세는 영국 정복을 위해 역사상 최대 규모의 함대인 무적함대 아르마다를 출항시켰습니다. 130척의 전함과 3만 명의 병력으로 구성된 리스본 항구를 떠나며 유럽을 뒤흔들었습니다. 스페인의 목표는 영국을 침공하고 프로테스탄트 세력을 억압하는 것이었습니다. 펠리페 2세는 신의 뜻이라 선포하며 절대적인 자신감을 드러냈습니다. 스페인 무적 함대의 출항 소식을 접한 영국은 긴장감에 휩싸였습니다. 엘리자베스 1세는 즉각 해군 본부를 소집해 대응 전략을 수립했습니다. 영국은 첩보 네트워크를 활용해 스페인의 함대 규모와 진로를 정확히 파악했습니다. 특히 소형 기동선을 주력으로 한 기동전 전략을 준비하며 스페인의 거대 갈레온 전함에 대응할 방법을 모색했습니다. 1588년 7월 스페인 무적 함대가 영국 해협에 진입했습니다. 영국 해군은 프랜시스 드레이크 제독의 지휘 아래 소형 전함으로 구성된 함대를 출동시켰습니다. 영국 함선들은 스페인의 거대 갈레온 전함보다 빠르고 기동성이 뛰어났습니다. 양측의 첫 교전이 시작되며 칼레스 해전이 본격화되는 순간이었습니다. 영국은 7월 28일 밤 스페인 함대를 향해 화공선을 투입했습니다. 8척의 불타는 선박이 스페인의 진영 속으로 돌진하자 스페인 함대는 혼란에 빠졌습니다. 갈레온 전함들은 서로 충돌하며 진영이 무너졌고 영국은 이 기회를 놓치지 않았습니다. 이 전략은 스페인 함대에게 치명적인 타격을 입혔으며 전쟁의 흐름을 바꾼 결정적 순간이었습니다. 화공선 공격으로 진영이 무너진 스페인 함대는 북해로 퇴각하기 시작했습니다. 영국 함대는 계속해서 추격하며 소형 포격으로 피해를 입혔습니다. 스페인의 거대 갈레온 전함들은 기동성이 부족해 효과적으로 대응하지 못했습니다. 북해로의 도주는 스페인 함대에게 또 다른 시련의 시작이었습니다. 2888년 8월 북해에서 거센 폭풍이 스페인 함대를 덮쳤습니다. 이미 전투로 손상된 함선들은 폭풍을 견디지 못했고 항해사들은 조난 신호를 보냈습니다. 스페인 함대는 지도도 부족한 상태에서 항로를 잃었습니다. 이 폭풍은 스페인에게 신의 벌처럼 느껴졌으며 무적 함대의 운명을 결정짓는 재앙이 되었습니다. 폭풍을 피해 스코틀랜드와 아일랜드 해안으로 흩어진 스페인 함대는 대부분 좌초하거나 난파당했습니다. 24척 이상의 함선이 암초에 부딪히며 침몰했고 수천 명의 병사들이 익사하거나 부상을 입었습니다.
살아남은 이들은 극한의 추위와 굶주림에 시달렸습니다. 아일랜드와 스코틀랜드 해안에 간신히 도달한 스페인 병사들은 현지인들의 공격을 받았습니다. 식량과 보급품을 노린 습격이 빈번했고 살아남은 이들도 대부분 학살당했습니다. 일부는 현지인들에게 붙잡혀 노예로 팔려가기도 했습니다. 이는 스페인 함대에게 마지막 비극이었습니다. 1888년 10월 출항했던 130척 중 고작 67척만이 스페인으로 귀환했습니다. 살아남은 선원들은 질병과 부상으로 고통받았고 펠리페 2세는 패배 소식에 충격에 빠졌습니다. 이 전쟁은 스페인의 해상 패권이 무너지는 시작이었으며 영국은 새로운 강대국으로 떠올랐습니다. 무적함대의 패배는 전략과 자연의 힘이 결합한 결과였습니다. 영국의 기동전과 화공선 전략, 그리고 북해의 폭풍은 스페인의 군사력을 무력화시켰습니다. 이 사건은 해상전쟁의 교과서로 남았으며 스페인의 쇠퇴와 영국의 부상을 상징하는 역사적 전환점이 되었습니다.